샬롬! 지난 시간 데살로니가 전서에 이어서 오늘은 데살로니가 후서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데살로니가 공동체를 향해서 쓴 첫 번째 편지를 보낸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돌아온 데살로니가 공동체의 소식은 사도 바울로 하여금 다시 한번 사랑과 걱정을 담은 편지를 쓰게 만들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두 번째 편지를 쓰게 되었을까요? 함께 따라가 보시죠. 데살로니가 후서도 역시 전서와 마찬가지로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공동 저자로 언급되어 있지만 일 인칭 단수로 전환되는 것을 본다면 후서 또한 사도 바울이 원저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몇몇 학자들의 주장으로 바울이 저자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의문이 약간 있기도 했지만 큰 설득력이 없으며 이견이 없는 사도 바울이 쓴 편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는 전서와 매우 비슷한 편지입니다. 첫 번째 편지를 쓰고 얼마 지나지 않은 때인 주 오십 년에서 오십일 년에 고린도에서 기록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 대한 소식을 듣고 감격하고 감사했던 세 가지를 기억하시나요? 그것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였습니다. 어, 그런데 이것들에 대한 기쁨의 칭찬의 내용 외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가지고 있던 문제들도 있었는데 그 문제들 역시 세 가지로 어, 추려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데살로니가 시민들이 교회를 박해하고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주의 날에 관한 거짓 주장 때문에 생긴 종말에 관한 오해, 그리고 세 번째는 나태한 교인들의 문제였습니다. 그런 그들 향해서 사도 바울은 전서에서 확실하게 권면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전해온 소식은 바울이 권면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들이 더욱더 심해지고 여전히 지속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소식을 듣고 사도 바울이 마음이 너무 애통하고 또한 약간 화도 나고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그러나 그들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다시 쓴 편지가 바로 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후서를 쓴 목적은 매우 뚜렷합니다. 총 세 장으로 구성된 구조에 있어서도 한 장씩 그 주제를 담고 있어서 매우 명확하게 메시지를 알 수 있는데, 그것을 바로 앞서 언급한 세 가지 문제에 대한 바울의 격려와 위로의 가르침으로 우리는 읽을 수 있습니다. 또한 각 장마다 끝부분에 바울의 짧은 기도들로 마무리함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장은 바로 박해를 견디고 있는 교회를 칭찬하면서 그들을 격려하는 내용입니다.
전서를 쓸 때보다 더 심해진 이 데살로니가 도시 차원에서의 박해 속에서도 성도들이 여전히 영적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바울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위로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세상의 어떠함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에 관한 위로였습니다. 박해와 환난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는 것임을 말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은 환난으로 갚으시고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주시지만 우리에게는 안식으로 갚으실 것이라고 위로하면서 고난을 이겨내기를 권면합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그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역이 여전히 일어나기를 기도하면서 일 장을 마무리합니다. 이 장은 전서에서도 그러했듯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가장 큰 문제였던 주의 날에 대한 위로의 권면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이 재림에 대한 오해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설명하는 바울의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주의 날이 이미 이르렀다는 주장으로 인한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을 사칭하거나 잘못된 가르침을 가지고 미혹하고 선동하는 거짓 교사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재림에 대한 잘못된 오해들이 그들의 생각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삶까지 무너뜨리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재림은 아무도 알 수 없고 다만 주의 날보다 먼저 일어날 사건들이 있을 것임을 말하면서 그들이 삶을 여전히 다시 살아가야 함을 권면합니다. 그 사건들을 크게 두 가지로 말할 수 있는데, 먼저는 배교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영적인 또 역사적인 해석들이 있는데 바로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적 그리스도와 동일시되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영적 지도자의 부재 속에서 오랜 시간 깊이 있게 말씀을 배우지 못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구원을 보장하실 것이라는 위로의 말까지 하면서 그들을 안심시키는 사도 바울의 애정어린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에게 가르침을 굳게 붙들므로 굳건하게 서라고 강하게 그들을 권면하면서 따뜻한 위로의 기도로 이 장을 마무리합니다. 마지막 삼 장은 주의 날, 재림에 대한 오해들로 생겨난 교회 안에 나태한 교인들에 대한 권면으로 이어집니다. 먼저는 바울의 사역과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사역이 여전히 일어나고 있음을 격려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게으른 자들에 대한 구체적인 치리를 시작합니다. 이 게으르게라는 헬라어 단어 아타크토스의 어근인 아타크트는 이 단락에서만 세 번이나 등장합니다.
그만큼 게으른 자들의 문제는 심각했던 것 같습니다. 명확하게 언급하고 있진 않지만 추측하건대 임박한 예수님의 재림에 심취한 나머지 이 평범한 일상을 무가치하게 여긴 자들이었다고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또한 다른 성도들에게도 너무나도 좋지 않은 영향을 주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바울은 떠나라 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사귀지 말라라는 의미가 아니라 출교나 추방을 가리키는 더 무서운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급자족하면서 사역했던 사도 바울 자신을 예로 들면서 이 치리 명령에 대한 정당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신도 자급을 위한 노동을 하면서 지금까지 사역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도 그렇게 살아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일하기 싫어하면서 교회를 어지럽히는 자들에 대해 다시 한번 사귀지 말라고 강조하며 사도 바울이 얼마나 이 게으른 자들에 대한 문제를 심각하게 여기고 단호하고 냉정한 치리를 하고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렇게 다시 한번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 세 가지 문제에 대해서 더욱더 명확하게 권면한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그들을 다시 한번 위로하면서 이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어, 특별히 삼 장 십삼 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라고 위로합니다. 또한 단호하게 치리했지만 그들을 처벌하는 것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회복시키는 데 목적이 있음을 말하면서 끝까지 그들을 도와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이 편지가 다른 사람이 아닌 바울 나 자신이 직접 친필로 썼음을 정확하게 마지막에 언급하면서 평강과 축복의 기도로 이 서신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데살로니가 후서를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바울의 마음, 즉 지금의 우리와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길 원합니다. 고난은 참된 성도의 삶의 증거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고난 때문에 예수님을 저버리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고난에 참여하고 승리하라는 그 권면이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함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더 깊이 말씀을 배우고 묵상해서 말씀을 오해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고 살아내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건강한 교회를 세워나가기에 모든 성도들이 하나 되어서 사랑의 수고를 이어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공동체 안에 게으르거나 혹은 연약한 자들이 있다면 정확하지만 정죄가 아닌 때론 따끔하게 권면해야 하지만 사랑으로 회복되기를 기도하면서 함께 나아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어, 그렇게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더욱더 선을 행하고 또 낙심하지 않는 강한 믿음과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품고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